요즘 AI 많이 쓰고 계시죠? 그래서 저도 우리 집 인테리어 한번 물어봤습니다. 감정이 무뎌진 거실. 어떻게 하면 활력을 불어넣고 소통의 공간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AI는 색을 추천하네요. 화이트 인테리어는 무채색이라 감정을 억제해요. 그래서 AI가 골라준 색은 노랑, 오렌지, 그리고 초록. 노랑은 에너지, 오렌지는 온기, 초록은 회복의 감정입니다. 자, 이게 저희 집 기존 거실입니다. 그리고 이건 AI 컬러 리뉴얼 후의 거실이에요. 전부 이케아 소품으로 10만 원대 변신. 예쁜데 따뜻하고 기분까지 달라질 듯? 공간의 색이 바뀌니 대화가 늘고 분위기가 달라지겠어요. 색이 감정을 만들고 감정은 관계를 만드니까요. 그럼 다음은 어디를 보여드릴까요? 네, 방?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컬러로 감정 리추얼. 공간에 감정을 불어넣어 보자고요. 원하는 공간과 감정을 댓글로 남겨주세요.